30여 년 동안 살았던 서울을 떠나온 지 6년 만에 다시 가서 낙원동 근처를 돌아봤습니다. 미리 짐벌을 준비하지 못한 영상이 흔들리고 나중에 작성된 나레이션과 일치하지 않습니다. 용산구 청파동 소재 구 성화출판사에 근무하던 시절에 토요일이면 오후에 종로에 나와서 서점을 둘러보거나 인사동 백상빌딩의 지하에 있던 사우나 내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며 일주일간 편집실에서 굳어진 몸을 풀었습니다. 그 다음에 목욕을 한 후 낙원동에서 저녁을 먹고 청파동으로 돌아가고는 했습니다. 청파동에서 시내버스를 타고 종로 2가까지 와서 내리면 당시 버스 정류장 바로 옆에 종로서적이 있었고 지하에 영풍문고가 있었습니다. 6층 매장까지 있었던 것으로 기억되는 종로서적과 광활했다고 기억될 만큼 넓었던 매장의 영풍문고를 둘러보고 YMCA 건물이 있는 쪽으로 건너서 인사동으로 향했는데, 내가 종로 2가에서 인사동으로 가던 길은 YMCA 건물의 뒤쪽에 있던 골목길이었습니다. 그 길의 10m가량은 맞은편에서 오는 사람과 옷깃을 스치지 않고는 비켜갈 수 없을 만큼 좁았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좁은 골목일 것 같은 그 길이 그대로 남아있어서 다시 걸어본 추억이 새로웠습니다. 그 골목길 끝에서 할머니가 장사하던 삼치구이집에서 삼치구이나 동태찌개 등으로 점심을 먹거나 중국집에서 짜장면 등으로 배를 채웠습니다. 그리고 하나로 빌딩의 앞쪽으로 나가서 인사동 사거리로 연결되는 1차선 도로의 안쪽에 백상빌딩이 있었고 지하에 사우나가 있었습니다. 거기서 오후에 운동하고 목욕을 한 다음에 수면실에서 잠을 한숨 자고 나오면 저녁때가 됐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낙원동까지 와서 저녁을 먹었는데 지방에서 상경해 서울살이를 시작한 곳이라서 다른 곳보다 정감이 깊었던 곳입니다. 경남 함안의 두메산골에서 태어나 부모의 등골이 휘어지도록 고생을 시키며 지방에서 대학원까지 수료했지만 아무리 발버둥을 쳐봐도 취직을 못하여 사람들과 안면을 넓혀야겠다는 생각으로 내 스스로 찾아간 곳이 당시의 통일교회였는데 1년 후 교단 직할의 성화출판사에 입사하게 돼 상경했습니다. 그 출판사가 낙원빌딩 13층에 입주해 있었습니다. 이 건물은 1968년 도로 위에 준공돼 지하에 낙원시장, 1층은 도로와 주차장, 2층과 3층은 악기 매장, 4층은 극장과 악기 사무실, 5층도 사무실, 그리고 6층에서 15층까지 아파트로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출판사로부터 출간하라는 연락을 우편으로 받았을 때 그 봉투에 새겨져 있던 낙원이라는 지명으로부터 생나무 울타리로 둘러싸여 있는 주택들이 그림 같은 동네를 이루고 있는 것으로 상상되던 곳입니다. 아무튼 청운의 꿈을 안고 상경했지만 하루종일 답답한 편집실에 갇혀서 살다 보니 질식할 지경이었습니다. 내가 하던 일은 통일교 문선명 교주의 설교 가운데 혼용되어 있던 영어 단어를 녹취하거나 한국식 영어 표현을 번역해 편집하던 것이었는데 영어 히어링의 실력이 부족해서 일과 후에는 학원에도 다녀야 했습니다. 그렇게 다람쥐가 쳇바퀴를 돌리듯이 한 주일을 보내고 일요일이나 공휴일이 되면 북한산, 도봉산, 인천이나 수원 등으로 나돌았습니다. 야생마가 우리에 갇힌 것 같았습니다. 그때의 심경이 야생마 길들다라는 제목으로 첫 번째 시집에 수록되었습니다. 매주 일요일에는 교회 예배에 출석해야 했지만 한 번 두 번 결석하다가 나중에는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출석하지 않는 날들이 많아졌습니다. 출판사에서 1년쯤 근무하면서 대학원 출신이라는 학력을 인정받지 못하고 고등학교나 신학교 출신의 다른 직원들과 다름이 없는 평사원으로 대우를 받는 데 대한 불만이 조금씩 쌓이기 시작했고 대학에서 공부한 행정학 전공을 바꿔서 대학원에서 영문학을 공부할 만큼 강렬했던 문학에 대한 꿈이 조금씩 멀어지는 안타까움을 느낄 때쯤에 통일교에서 주최한 합동결혼식에서 현재 고향인 오키나와에 살고 있는 아내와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사회생활을 시작한 지 1년도 안 지났기 때문에 결혼할 만한 입장이 못됐지만 합동결혼식에 동참하지 않으면 출판사에 계속해서 근무할 수 없을 것 같은 분위기였습니다. 어쩔 수 없이 합동결혼식에 동참해 예상하지 못했던 결혼식을 올리게 된 신부를 첫날 저녁에 낙원동까지 데리고 와서 낙원빌딩 옆 골목에 있던 여관에 혼자서 묵게 했는데 지금 생각하면 목석 같은 남자가 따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삼일대로변 대청마루라는 한 식당에서 불고기와 냉면으로 저녁을 먹으며 기본적인 영어 단어를 얼버무리거나 휴지 조각에 펜으로 한자를 써가면서 가족관계나 고향을 물어보던 기억이 새로웠습니다. 그 후 아내는 다른 일본 신부들과 마찬가지로 종로교회에서 한 달쯤 합숙 생활을 한 다음에 내 고향인 함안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와 생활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종종 고향에 내려가서 어머니의 모습을 볼 수 있었던 효도 아닌 효도를 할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농사일에 골병이 들어서 1년 전 별세했는데 결국 임종을 지켜보지 못한 불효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결혼했지만 서울에서 신혼살림을 시작할 수 있는 셋방이라도 준비할 만한 형편이 못됐습니다. 그때의 월급은 나 혼자의 생활비에도 충당하기에 버거웠습니다. 교회의 합동결혼식이 끝난 후 출판사에 근무하던 60여 명의 직원들이 곧바로 전도활동에 동원될 예정이었고, 더구나 수년 내 문교주의 설교집 편찬이 끝나면 출판사가 어떻게 바뀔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미래가 불확실했기 때문에 대학원에 진학해 문학의 공부를 계속해야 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학원의 등록금과 학비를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지만 어쨌든 진학하는 것만이 유일한 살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서울에 올라와서 1년쯤은 내곡동에서 화초를 키우던 삼촌의 비닐하우스에 기거하며 을지로 3가까지 시내버스를 타고 와 낙원동까지 30여 분 뛰어다니다시피 출퇴근하다가 종로 3가의 허름한 여관에서 하숙을 시작했습니다. 그것도 독방에서 하숙할 만큼 경제적인 여유가 없었기 때문에 병원에서 사무직원으로 근무하다가 퇴직한 철호의 아저씨와 합숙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밤잠을 설쳐가며 진학시험을 준비했는데 나와 합숙을 하던 아저씨가 여관의 여주인과 심상치 않은 관계를 맺게 되면서 와룡동, 익선동, 제동으로 하숙방을 옮겨다녀야 했습니다. 그렇게 준비한 보람이 있어서 단국대학교 대학원 국어국문학과에 입학성적 우수장학생으로 입학하자마자 무사히 졸업하는 것만을 생각하고 졸업 논문을 준비하면서 밤을 새우기도 했습니다. 아내는 부모님이 연년으로 잇따라 별세하게 돼 오키나와의 친정으로 돌아간 이후로 한국에 돌아오지 못하고 있던 사이에 최선을 다해서 준비한 졸업 논문이 심사 과정을 통과해 2년 만에 졸업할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아침마다 세수할 때 머리를 감고 나면 머리카락이 빠져서 세숫물 위에 까맣게 떠 있었습니다. 그렇게 낙원동에서의 추억은 본의가 아니게 일본 여자와 결혼하고 대학원을 졸업하기 위해서 애태웠던 기억들이 들실과 날실로 짜였는데 아무런 무늬도 없는 목도리와 같습니다. 굳이 무늬라고 할 수 있다면 이따금 탑골공원을 돌아보거나 종묘공원에서 장기나 바둑을 두던 노인들마다 제각각 살아왔을 생애가 무료한 일상으로 통하게 된 삶을 상상해보던 잠깐 잠깐의 여유가 될 것입니다.
대학원을 졸업한 후에는 출판사에 사직서를 냈습니다. 더 이상 한국에서 살 수 있는 희망이 보이지 않았고 아내도 한국으로 올 수 없었기 때문에 내 자신이 오키나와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키나와에 가서 공부를 계속하기로 생각한 것입니다. 그렇게 8년쯤 살았던 낙원동과 낙원 아파트 13층을 다시 돌아보고 예전과 크게 달라지지 않은 모습에 안도감과 반가움을 느꼈지만 어느덧 내 자신은 늙어서 그 시절에 종묘공원과 탑골공원에서 장기나 바둑을 두던 노인들의 모습으로 변해버린 것 같아서 세월의 무상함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아침에 청계천에서 물고기를 찾다가 못 찾고 겨울물로 목을 축이던 쇠백로의 모습이 인간 삶의 허로움을 말해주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